안녕하세요. 아동학대 전문 로펌 법무법인대한중앙 조기현입니다. 아동학대 피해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세 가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 아이가 아동학대 피해자가 됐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 아동학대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경찰 수사에 따라 처벌받으면 되니까 가만히 신고만 한다 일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게 달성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달성하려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선 명확히 필요가 있겠죠. 가해자가 형사처벌 받는 것을 원하느냐, 어린이집이라면은 보육교사 선생님이 형사처벌 받는 것을 원하느냐, 보육교사 선생님은 물론이고 원장님까지 형사처벌 받는 것을 원하느냐, 아니면은 그 이상 무언가를 원하냐, 이런 걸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형사처벌을 넘어서서 보육교사가 더 이상 아이들을 못 가르치도록 하는 걸 원하느냐, 아니면 이 원에서 그냥 나가는 걸 원하느냐, 아니면 원장이 행정적으로 더 이상 어린이집을 운영 못하도록 되기를 원하느냐, 이것도 분명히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혹은 그게 아니라 적절한 배상을 받는 것을 원하느냐, 아니면은 우리 아이한테 사과하는 것을 원하느냐. 원하는 게 너무너무 다양하잖아요. 그런데 막연히 그냥 어떻게든 내 억울함이 풀어지겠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민사적, 행정적, 그리고 형사적으로 피해자 측에 서 있을 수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동학대 피해자의 부모님이라면 반드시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는 형식적인 경우가 매우 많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 자동으로 붙는 거 아닙니까? 그 국선 변호사 도움 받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이 물을 수 있는데, 매우 안타깝게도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로서 자동으로 따라붙는 변호사들은 형식적인 경우가 많아요. 그 변호사들이 실력이 없고 아동학대 사건을 잘 모르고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애초에 그 변호사들한테 주어진 직무 자체가 아동학대 형사사건 피해자 대리로 한정돼 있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합의에 나선다든지 혹은 상대 측을 향해 행정적으로 어떤 책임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를 해서 좀 더 빨리 배상금을 받도록 한다든지, 형사사건 내에서도 의견서를 풍부하게 작성해서 처벌 수위를 높이기 위해서 일정한 조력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사실 이 국선 변호사들의 직무 범위를 한참 넘어섭니다. 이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는 정말로 형사사건에서 아주 제한된 직무 범위만 가지고 있고 실질적인 조력을 완전히 제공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제도 자체가 그렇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인데, 막연히 여러분들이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가 있으니 이 변호사가 나의 변호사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피해자 측 국선 변호사가 나를 위해 민사적, 형사적, 행정적 배상을 받고 행정적인 책임을 묻기 위해 적극적인 활동을 할 것을 기대하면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게 있고 그 원하는 것을 정말로 달성하고자 한다면 여러분을 위한 제대로 된 아동학대 전문 로펌, 민사, 형사, 행정적인 책임까지 한꺼번에 추궁할 수 있는 법무법인을 선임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피해자 측 부모님으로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세 번째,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최초 수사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내리고 종결한다면은 사실 그 다음은 피해자 측으로서 달성하고자 하는 것을 이뤄낼 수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합니다. 형사사건에서 수사검사가 무혐의 처분을 내려도 고등검사한테 항고할 수 있는 불복 방법이 있고, 만약 항고도 받아주지 않으면 법원의 불복 방법도 있어서 피해자 쪽에서도 여러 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수사검사가 무혐의 처분 내린 것이 항고나 재정신청을 통해 형사사건으로 유죄 판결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또한 형사사건에서 무혐의 처분으로 끝나버리면 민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라고 보는 쪽이 맞습니다. 행정적인 책임도 묻기 어렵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최초 수사에서 가해자에게 적절한 형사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쪽으로 진행이 되어야 그 다음 민사 책임이든 행정 책임이든 지도 감독자에 대한 책임이든 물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첫 번째 기회가 제일 중요한 기회입니다. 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 조기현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창을 이용해 주세요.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많은 피해자들이 권리 수호를 위해 도움이 될 것입니다.